지금 대장동 사건은요, 여러분, 윤석열 게이트입니다. 박영수 게이트입니다. 대장동 그 사건을 가지고 마치 이재명 게이트다. 이재명 후보님이 큰 죄나 잘못이나 저지른 것처럼 난리를 쳤는데 여러분 아닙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네, 점점 검찰이 수사하면 할수록 이거는 국민의 짐당 게이트고 그 다음에 검찰 게이트입니다, 여러분. 검찰 그 중에서도 박영수, 윤석열 게이트입니다, 여러분. 자, 우리 추미애 장관, 추미애 후보님, 윤석열이 문 대통령에 대한 협박, 문재인 정권은 부패, 적폐 수사하겠다 말했죠? 협박입니다, 협박. 이것은 뭐야? 자신과 박영수 등 검찰 귀족이 저지른 부패 카르텔 범죄를 덮기 위한 고도의 책략입니다. 갑자기 문재인 정권 적폐 청산하겠다, 적폐 수사하겠다. 이게 대장동을 덮기 위한 책략이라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 이 말이 맞지 않나요? 음? 김만배 녹취록이 공개됐어요. 거기 보면은 윤석열은 화천 대유의 대장동 개발과 무관하지 않음이 드러났습니다. 윤석열의 누나, 윤석열은 김만배 누나 김명옥, 김만배 누나 김명옥이 부친의 집을 사준 의혹에 대해서 이게 우연이래요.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뭐가 우연입니까? 김만배 누나가 윤석열 아버지 집을 사줬어요. 그게 왜 우연입니까? 우연일 뿐 대장동과는 무관하다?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집 매매 계약서상 계약 날짜 2019년 4월 30일 화천대유에서 400억이라는 이익이 들어와가지고 그 이익 분배가 이루어진 날이에요. 이익 분배가 이루어진 날이에요. 그러니까 김만배 누나가 사준 것만 해도 이상했는데 그 날짜를 보니까 화천대유에서 돈 벌어가지고 이익 분배가 일어난 날입니다, 여러분. 김만배는 또 이런 얘기를 해요. 녹취록. 김영학 녹취록에 보면은 내가 쥐고 있는 카드 하나를 가지면은 윤석열은 죽어. 이게 무슨 얘기예요? 윤석열하고 대장동하고 관계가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카드가, 쥐고 있는 카드가 그것만 하나면은 윤석열은 죽는다는데 그게 뭡니까, 여러분? 대장동과 결코 무관하지 않다는 걸 증명해 주는 거예요. 윤석열이 그런 김만배를, 그죠? 나 모른다. 김만배 모른다. 눈 인사한 사이다. 여러분. 그러나 김만배는 윤석열에게 욕도 하고 나는 싸우는 사이다. 그러면서 쌍욕을 막 합니다. 예, 검사장을 거쳐서 검찰총장이 되어 대통령도 함부로 하고 법무부 장관도 기소하는 그런 그에게 김만배가 막 욕도 하고 대들 수 있다는 건 돈줄을 가지고, 돈줄로 뭔가 약점을 가지고 목줄을 쥐고 있는 사이가 아니라면 설명이 안 된다.
응? 화천대유, 대장동, 윤석열 박영수의 검찰 카르텔로 좁혀지고 있다. 빨리 수사해라. 박영수는 여러분, 박영수는 사촌 동생 이기성 명의로 화천대유의 이익금 100억 원이 입금됐습니다. 사촌 동생한테 박영수 특검, 박영수 특검의 사촌 이기성한테 지금 100억이나 입금이 됐어요. 딸은 아파트 특별 분양받고 그 다음에 11억 돈도 받았습니다. 박영수 딸내미가. 박영수의 전직은 2014년 11월부터 우리은행 우리금융통합 이사회 의장이었습니다. 대장동 개발 자금이 절실하던 2015년 무렵에 박영수의 역할도 이것도 수사해야 됩니다, 여러분. 검찰은 지금 제 식구 감싸기 버릇을 버리지 못하고 일부러 수사 속도를 내지 않고 있습니다. 윤석열, 박영수를 비롯한 50억 클럽에 관련한 최재경, 김수남, 곽상도 등에 대한 신속하고 엄정한 수사를 촉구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곽상도만 구속당했지 지금 최재경, 김수남 이것도 50억 클럽이에요. 최재경도 검사, 김수남은 검찰총장까지 지낸 사람입니다, 여러분. 검찰 고위직들이에요. 최재경도 마찬가지입니다. 검사장까지 지낸 인간이야. 박근혜 정권의 실세입니다. 이 최재경, 검사 출신 최재경이. 김수남은 검찰총장까지 지낸. 여러분 이거 보니까 어머나 검찰 게이트네? 국민의 짐당 게이트네? 맞잖아요, 여러분. 응? 검찰 공화국이 되면요, 여러분, 윤석열이가 되면은 이 모든 적폐는 다 덮입니다, 여러분. 끔찍합니다. 그리고 저런 범죄자들이 자기가 대한민국의 주인인 양 해가지고 우리 민주 인사들을 탄압할 겁니다, 여러분. 불을 보듯이 뻔해요. 저것들한테 정권 넘겨주면 절대로 안 됩니다.